2023년 11월 14일 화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의 축복도 어떤 것은 어려운 고통과 함께 닥치면서 이루어진다. 인생의 겨울에도 다른 계절에서는 얻지 못할 귀한 것을 얻게도 된다. 인생의 겨울이라고 포기하지 말아라. 지혜는 분별이다. 완전하게 보고 깨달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택한 자들에게 사명대로 함께하고 사랑하는데도 그렇게도 모른다 하셨다. 겪을 것을 겪으며 온갖 고통을 이기고 지금 하나님 뜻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일인지 저마다 가치를 알아라. 하나님이 주신 뜻을 벗어나 실패한 자들, 사망에 살며 딱하게 사는 자들을 보아라. 하나님 품과 구원자 품을 벗어나면 목적을 이루기 쉽지 않으니 자기가 예전같이 기뻐 좋아하며 하나님 주관권 속에 살기가 산을 옮기는 만큼이나 어렵다. 그들은 다시 회개하여 살기가 불가능한 것을 해결하기만큼 힘들다. 재료가 없는데 원하는 집을 짓는 만큼이나 힘들다. 기회를 놓치거나 하나님 축복의 가치를 모르고 버리면 그러하다. 자기 스스로 구원을 해결하지 못함이라. 때를 따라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 보내신 시대 구원자와 같이 함께 한때 가는 것이다. 역사는 삶과 같이 한번 가면 다른 미래의 삶으로 간다. 고로 그때 못하면 끝난다. 아멘.